미국의 심리학 권위자인 라파엘 키우지는 말합니다.
I'm here to talk about leadership today. And, well, leadership in any kind, really.
오늘은 리더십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회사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 리더십은 우리 가정에서, 특히 아이를 키우는 일상 속에서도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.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왜 아이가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하지 않을까? 어떻게 해야 아이가 나를 존중하고 따라줄까? 내가 너무 잔소리를 하는 건 아닐까? 혹시 아이가 나를 부담스럽게 느끼는 건 아닐까? 이런 질문들은 사실 부모로서의 리더십을 고민하고 있다는 뜻이에요. 저는 조직 심리학을 연구하고 있는데요. 리더십은 꼭 조직에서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있는 곳, 그 어디에서든 필요한 게 바로 리더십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초등학생 이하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우리 아이와 더 건강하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기 위한 가정 속 리더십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아이 앞에서는 솔선수범해야 한다. 물론 좋은 자세입니다. 하지만 때로는 그 모범이 아이에게 무거운 부담이 되기도 해요. 제가 예전에 알고 지낸 한 어머니는 정말 완벽한 분이셨어요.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집에서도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셨죠. 밥도 정성스럽게 차리고 아이 숙제도 다 챙기고 쉬는 날에도 항상 무언가를 하셨어요. 그런데 아이는 그 모습에 감탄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말했어요. 엄마처럼 살면 너무 힘들 것 같아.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죠. 열심히 살아온 모습이 아이에게는 스트레스의 기준이 되어버린 거예요. 우리 아이들은요, 부모가 대단해 보이는 것보다 부모가 편안해 보이는 것, 그리고 자신도 괜찮다고 느낄 수 있는 것을 더 원합니다.